네, 주택청약 두 번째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. 어, 저는 증인은 본 것들을 증거하는 사람이라는 말씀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. 주님께서 저희 교회 그리고 저희 삶에 보여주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것들 잊지 않고 주님만 증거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.
주택청약 오늘 열정이 너무 뜨거워서 더워서 땀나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말씀도 되게 비상한 시, 상황에서 이렇게 비상, 비상한 상황에서 이런 모임이 만들어지고 이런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나 신기하고 열정이 너무 넘친 나머지 힘들어 죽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듣는데도 힘이 쭉쭉 들 정도로 힘들었습니다. 하지만 그 정도로 보람이 있었고 좋았습니다.
어, 저는 이제 연습을 하면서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수련회를 하다 보니까 정말 성령의 은혜로 어, 찬양도 말씀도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, 오늘을 계기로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다는 것을 한 번 더 각인시켰던 어, 그런, 그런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어, 네, 오늘 말씀 정말 좋았고 어, 비상한 상황일 때 비상한 믿음의 선택이 필요하다라는 좋은 주제에 정말 감사했습니다. 무엇보다 이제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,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수많은 선택들 중에서 하나님이라는 정답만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는 말씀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모두 비상 상황에서 비상한 선택을 하는 크리스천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